와, 텐트를 다 쳤습니다. 어, 지금 배가 고파서 하덴쿡 먹으려고 합니다. 갑자기 비가 옵니다. 맛있겠다. 와, 하덴쿡 완성. 어. <laughs> 와, 진짜 맛있다. 비가 와. 정수기 어떻게?
안녕하십니까?
엠에스알 프레이샵 쭉쭉 들어가나?
형, 형, 와, 어지러워.
어, 많이 먹었어.
갑자기 핑 돌아.
잔반 씨, 잔반 남았는데. 야, 정준아, 너 짜봐. 어, 나 지금, 지금 막 핑 돌아 갑자기. 아, 뭐. <laughs> Sorry. 자기 뭐 초상권 있다는 그런 친구 같아. 지금 긍정중은 펌프질하고 있습니다.
아우, 손 시려.
저거를 펌프질하고 일어날 때 핑 돌 것입니다. You, you work, what? 자? You 자?
No, no, no. I'm a gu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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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ide.
가이? 가이드가 뭐야?
가이드, 가이드.
아, 가이드.
Yeah, yeah.
가이드, 가이드. 아, you, you, you 가이드?
Yeah, yeah.
아, 어, 아라콜 pass point?
No, there.
There?
We will, we will go by this way. So, do you see this?
와, <laughs> 저기 올라가야 된대. 저기.
There is a two ways. If you want to see Alakul Pass, there.
왜? 어, 봤어요?
If you go to Ala Altyn Arsha, there.
아, 진짜 어떻게 올라가냐?
Maybe.
Maybe?
아, 진짜. 어? 어? Why? Why?
<laughs>
Why? 오, 세계적인.
Let's go, let's go.
우리 한번 화장실 갔다 구경 갔다 올까?
와, 전자담배가 불법이라서.
아니, 전자담배 안 된다고 그러는데.
어, 불법으로 산대.
아.
<laughs> Illegal buying cigarette.
There is no police, everything is legal.
어.
오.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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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much?
You? four thousand.
Four thousand?
What the
Yes.
와.
Dinner.
fucking kidding.
야, you
No, not kidding, not kidding.
<laughs>
He's a boss, he can.
You joke?
No.
No joke?
Your brother?
No.
So guys, uh, this camp and uh, I boss.
Your boss?
아,
Yes.
아, he, he said he boss.
Let's go, man.
Come, come, guys.
I'm a guide now.
Where's toilet? Toilet, toilet.
You want toilet?
Yeah.
Okay, come. For you.
어.
Come, come, come.
<laughs>
Yeah. Okay.
아, I see.
This is the international toilet.
오케이, 오케이.
So come.
아, International toilet. 와, 티슈.
그것을. We cannot use fire, gas, smoking is illegal.
Here illegal.
I will bring money. Okay.
아, 저거 하나 이백 솜이라고?
어. Do you, do you have change?
Yes.
forty? four hundred? 와, 대박. 담배 판대.
담배 판다고요?
<laughs>
여기 와이파이는 없나? <laughs>
있을 것 같은데? It's legal?
Yes.
Wow.
정중 신난다 지금. 어? Guy?
<laughs>
유튜브 guy?
How about where is smoking area?
Everywhere.
아.
오.
니코틴에 중독이 없어요. 한다고 얘기를 안 해요.
와, 씨. 긍정중 씨 지금 시로타헛에 도착했는데 어떠신가요?
아, 아 너무 이게 합법이라니 너무 좋습니다.
뭐 산 거예요? 아, 어제 먹던 거죠?
어제 먹던 거.
그걸 들고 왔어?
<laughs>
대박, 미쳤다 진짜.
그 저녁밥 먹고 여기 유르트의 화장실, international 화장실 구경하고 담배도 사고 저기 맥주도 판다고 해서 이따 한번 먹어볼랍니다.
좋습니다.
같이 가시죠.
어, beer.
Can, can I get two beer?
How much?
Five hundred one liter.
five hundred?
Yes.
five hundred?
Yes, one liter.
One liter?
아, one liter?
어, one liter 먹자.
아.
어, 좋네.
아, 아. 내가 내려가서 맥주 한잔 살게. <laughs> 내려보자고. 멸치. 와. 이거 키르기스스탄 beer?
Yes.
아.
아, 맞다. 저기 밑에 안주 있는데.
뭐.
집.
아, 그거는, 그거는 가져와야겠다. 야, 이거 토치가 없잖아.
아, 불있지. 아, 존나 맛있어. <laughs>
그냥 하자.
아, 좋아.
아, 집 보나 먹어.
어, 저녁 먹고 유르트에서 맥주 일 리터 오백 솜 요거 유민이 형이랑 먹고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이제 잡니다. 현재 시각 이제 아홉 시. 산들리 텐트가 비가 새가지고 이렇게 중간에 우산을 꽂아놨습니다. 아, 가져오길 잘했네.
음, 자, 자겠, 자겠습니다. 아, 이 좋은 아침.
저는 혹시 저번에 제가 형 홍순한 거 봤잖아요.
아, 산들로 내부. 유민이 형 산들로, 내 산들로.
근데 나도 은박 샀는데
와, 근데 리토는 그 알리 샀어요. 리토는 진짜 멀쩡함. 아, 리토로 기변해야겠습니다. 아, 해가 떴습니다. 텐트 야무지게 말리고 어제 똥, 똥, 똥 또 싸놨네. 아, 아침 누룽지, 스팸, 볶음김치. 아, 날씨 너무 좋고. 리더님,
오늘의 목적지는 아라콜 호수 그 엘자 캠핑 있어요.
엘자 캠핑?
네, 거기 화장실도 있고 하는데 돈을 내는지 안 내는지 모르겠는데 거기서 일 박을 할 계획입니다.
어, 오케이, 좋습니다. 예. 자, 이제 정리를 하고 시간 아홉 시 사 분. 아, 자, 이 일차. 이 일차인가?
오늘
삼 일차, 삼 일차. 삼 일차. 오늘 어디 브리핑 한번.
오늘 총 사 일차 아니야?
아니, 오늘 어디 가는지 브리핑 좀.
아, 아까 얘기했잖아. 아라콜 패스 그 엘자 캠핑 간다고.
<laughs> 알았어. 시로타헛에서 하룻밤 자고 여기서 물도 이렇게 공급하고 지금 앞으로 한 네 시간 정도면 아라콜 Lake?
아라콜 레이크?
아라콜 Lake에 도착합니다. 여기가 제일 빡센 구간입니다. 네, 일단 가보겠습니다.